제가 여자라면 무조건 이걸 가장 먼저 신경 쓸 것 같아요. 팔자 위쪽으로 처지는 살, 처지는 심술보, 여기 목살 이런 것들은 다이어트를 해도 안 빠지고 오히려 더 처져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부위들, 그런 지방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라인만드는 엔비유.
원장님, 얼마 전에 개봉한 영화 파일럿 보셨어요? 조정석님 나오는?
아니요, 안 봤어요. <laughs> 전 남자가 여장한 영화 안 좋아해요.
왜요?
슬프고도 아름다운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이야기가 있어요. 안 좋은 옛 기억들이 새록새록 <laughs> 올라와서. 근데 재밌다는 얘기 들어서 보려고 계획 중이에요.
아, 영화요?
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봤는데 색다르게 내가 만약 여자라면 무슨 시술을 받을까라는 주제로 질문 드리려고 하는데 혹시 가능하실까요?
저희 병원 방문하시는 고객님들 비율을 좀 따져보면 여성의 비율이 훨씬 더 높아요. 아마 한 80% 정도가 여성인데, 그래서 여성의 노화와 미에 대한 이해를 하는 건 제 평생의 업이자 과제입니다. 의학적으로 봤을 때 노화 과정은 남자, 여자에 있어서 굉장히 분명한 차이가 있어요. 개인차가 물론 있기는 하지만 여자들이 노화가 어느 순간 갑자기 진행되는 편이에요. 아마 많이들 느끼셨을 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왜 그런 차이가 생기는 걸까요?
아무래도 남자에 비해서 피부도 얇죠. 그리고 이제 유지인대도 좀 느슨한 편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좀 잘 처져요. 그런데 또 골격이 좀 작은 거에 비해서는 얼굴 살, 지방의 비율이 좀 많죠. 그러다 보니까 중력의 영향을 조금 더 많이 받는 편이에요. 그래서 노화는 예방하고 적절한 시기에 맞는 치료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만약에 여자라면 아, 이렇게 할 텐데 이렇게 해보겠다라는 주제로 노화의 시기별로 놓치지 마셔야 될 중요한 포인트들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오늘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첫 번째, 예방이에요. 제가 여자라면 무조건 이걸 가장 먼저 신경 쓸 것 같아요. 예방은 세 가지 관점에서 중요해요. 먼저 피부의 노화. 피부의 노화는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니죠. 수십 년의 세월 동안 누적되어 온 것이기 때문에 개선도 오래 걸리고 힘들어요. 그래서 굉장히 예방이 중요한 거죠. 제가 항상 피부 하면은 두 가지 강조하잖아요. 자외선 차단제, 보습제 두 가지는 진짜 아낌없이 팍팍 자주 사용해 주십시오. 그리고 예방을 했지만 어쩔 수 없이 노화는 진행돼요. 아, 이제 좀 피부가 좀 안 좋아진 것 같다 그럴 때는 우리가 밭에 계속 물만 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거름도 줘야죠. 그래서 물 주고 거름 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스킨 부스터, 콜라겐 부스터 이런 것들을 좀 정기적으로 꾸준히 사용해 주는 것은 예방과 개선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어떤 경우에 어떤 부스터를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
사실 정확하게 얘기하기는 좀 어렵지만 피부가 좀 건조하고 생기 없고 좀 칙칙하고 좀 그럴 때는 리쥬란, 사이토케어 같은 이제 스킨 부스터 계열 그런 것들이 조금 더 도움이 되고요. 잔주름이 생기고 표정 주름이 막 계속 접히다 보면 날카롭게 생긴 그런 칼주름들, 그리고 막 모공 흉터 뭐 그런 거, 그런 어떤 콜라겐의 변화들을 개선하는 데는 쥬베룩 같은 콜라겐 부스터가 도움이 되는 걸로 돼 있어요. 하지만 정확한 건 결국 이제 원장님이 직접 피부를 보시고 가장 좋은 적당한 것들을 권해 주실 거예요.
두 번째로는 처짐의 예방. 나 여기 처졌다 이러고서 이제 리프팅을 많이들 하는데 진짜 비싼 고가의 레이저, 고가의 고주파, 초음파 같은 장비들을 막 수백만 원씩 들여서 사용을 하죠. 그것도 좋아요. 그것도 좋은데 사실 예방적인 측면에서는, 그리고 적극적인 치료 측면에서도 효율적이지는 않아요. 사실 해보시고 아 이게 좀 나아진 것 같은데 긴가민가 하다, 좀 돈 아깝다라고 느낄 수도 있죠. 그래서 저 같으면 그러기 전에 처지게 되는 그 원인에 집중해서 예방에 조금 더 노력을 더할 것 같아요. 제가 여러 번 여러 영상에서 강조를 해드렸지만 자꾸 우리가 얼굴이 처지게 되는 여러 가지 습관들이 있잖아요. 그런 습관들, 그리고 처지지 않게 하는 또 좋은 습관들이 있죠. 제 영상 보시면 다 자세히 나와요. 보시면 좋아요. 특히 볼살이 많으면 아무리 운동하고 리프팅을 해봐야 어마어마한 중력은 절대 이길 수 없어요. 지방을 줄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 그럼 다이어트 해야지? 좋아요. 다이어트도 좋지만 원하는 부위에서 우리 얼굴살이 빠지지는 않죠. 그래서 열심히 다이어트 하면 어떻게 돼요? 눈밑이 빠지고 광대 쏙 빠지고 막 볼살 퀭해지고 막 팔자주름 더 깊어지고 이러잖아요. 원래 빠졌던 부위가 더 빠집니다. 그래서 내가 빠졌으면 좋겠는 부위는 팔자 위쪽으로 여기 처지는 살, 여기 처지는 심술보, 여기 목살, 이런 것들은 사실 다이어트를 해도 안 빠지고 오히려 더 처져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그런 부위들, 그런 지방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간단하게 주사나 또는 지방을 이렇게 흡입하는 그런 방법들도 있죠. 여자들은 기본적으로 아까 남자들에 비해서 처짐이 빠르고 아주 극적인 변화를 보여주기 때문에 예방이 정말 중요해요. 세 번째로 주름에 대한 예방이에요. 주름은 어렸을 때 웃고 나면 애들도 팔자에 주름 생깁니다. 그리고 막 찡그리고 화를 내면 여기 주름이 생겨요, 미간에 막. 그런데 좀 이따 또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안 보여요. 어렸을 때 콜라겐이 좋고 피부 상태가 좋을 때는 그냥 바로 두면 펴져요. 그런 얇은 선으로 처음에 주름은 시작됩니다. 하지만 노화가 진행되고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콜라겐 조성이 이제 떨어지게 되면 그 주름이 골짜기가 되고 더 나아가서 이제 깊어져서 우리 가만히 있어도 그 자국이 그대로 남아버려요. 우리가 종이가 접히면 자국 남듯이 이제 그거를 우리는 흉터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런 주름들도 미리 안 생기게 예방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초기에 빨리 치료할 수 있으면 빨리 하는 게 좋죠. 그래서 미간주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자꾸 찡그리게 되면 더 깊어지면 거기를 채워야지 해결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미리 이제 보톡스 같은 거를 맞아주시면 좋고, 팔자주름도 초기에 이제 보이기 시작할 때 아주 살짝 콜라겐 부스터나 히알루론산 필러를 아주 조금 많이 놔달라고 해도 제가 안 놔줘요. 진짜 조금 이렇게 해서 펴주면 그 주름이 싹 펴지면서 깊어지는 걸 예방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큰 돈 들이고 후회해봐야 소용이 없다. 그래서 미리 예방하고 미리 초기에 아주 살짝 시술을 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번째, 이미 노화가 어느 정도 이제 진행되어 버렸다면 그때부터는 과감하게 결단을 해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 입꼬리가 막 늘어지고 막 주름이 깊어졌어요. 이 정도면 얼굴 근육층과 피부층이 완전히 처지면서 이제 완전 축이 무너져 버린 상태예요. 근데 병원에 와서 저는 너무 무서우니까 간단하게 바늘구멍으로 이렇게 지방 빼고 피부 수축시키는 올인원 달걀 리프팅 할래요 이러고 오셔요. 물론 저도 그렇게 해드리고 싶지만 이제는 그 단계를 지나버린 거예요. 이제는 한계가 있죠. 근육을 적극적으로 당겨야 할 시기가 온 거예요. 절개를 해야죠. 달걀 거상술을 해야 됩니다. 의료진의 이야기를 믿고 필요할 땐 과감한 결단을 하자. 다섯 번째, 시술에 대한 이야기는 아니고요. 제가 여자라면 이렇게 해보겠다라는 이야기를 조금 드릴게요. 나를 더 사랑하고 남의 말에 휘둘리지 말자. 기본적으로 여성들은 자기 외모에 대한 자기의 기준치가 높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되게 예쁘고 괜찮아요. 적당히 예쁘게 늙어가시고 좋은데 자꾸 뭘 하려고 해요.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여자분들은 또 다른 사람 말 듣고 와서 막 진짜 불필요한 시술에 꽂혀가지고 저 이거 무조건 할래요, 저 이거 오늘 하고 가야 돼요, 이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제가 그냥 하지 마시라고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남의 말 듣고 또는 유행이 아니라 나한테 꼭 맞는, 꼭 필요한 시술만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수술 후에 또는 시술 후에는 당연히 회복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 회복 과정을 못 견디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왜 못 견디냐면 다른 사람 말 듣고 너 했는데 하나도 변한 게 없어, 그런 불필요한 말들 있죠. 그런 것 때문에 막 힘들어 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자기 자신과 의료진만 믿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내가 남자라면 또는 내가 여자라면 이렇게 하겠다, 그런 의견들도 한번 남겨줘 보세요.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 그냥 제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제가 여러분들께 남겨주시는 댓글은 제가 다 읽어봐요. 바쁜데 언제 읽어보시냐 싶으실 텐데 정말 출퇴근할 때 짬날 때마다 꼭 읽어보면서 제가 여러분들 생각도 공유하고 공감하고, 필요하면 의학적인 것들은 댓글 꼭 답도 남겨드리니까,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요약하자면 첫 번째, 뭐든 예방이 최고다. 그리고 두 번째, 간단하게 호미로 막을 수 있을 때 호미로 막자. 세 번째, 적절한 시기에 자기에게 꼭 필요한 시술만 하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필요하다면 과감하게 도전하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인만드는 의사 닥터권입니다. 감사합니다.